네, 안녕하세요. 저 동정TV의 박정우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피아노, 뭐지? 겨울왕국2, 노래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처음에 이렇게 눌러요. 이 음이 아니라 이렇게 아니라 음을 찾아주세요. 음을 찾아줘야 돼요, 이거를. 아, 이 음이에요. 처음에 이 음으로 딱 맞춰주세요. 보세요. 기다릴게요. 네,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처음에 여기 이 세 칸 있는데 있죠? 딴 데 말고요. 보세요. 드디어 나 해볼게요. 드디어 음은 처음에 여기 누르고 음은 잘 몰라. 여기를 눌러, 여기 아닌가? 어디를 누르려면요. 지금 옆방에 친구 있어서 좀 시끄럽습니다. 여기서 TV 틀어야 되고, 네, 여기서 여기요. 보세요. 이렇게. 이렇게 봐. 나는 음을 여기로 표시해줘요. 여기 이들이 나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, 다음에 보시죠.